세상을 살면서 많은 것을 배우고 익히며 살아왔습니다. 지식을 꽤나 쌓았다고 생각하기도 합니다. 웬만하면 다 안다고 생각합니다. 새로울 것이 많지 않고 해봐서 알고 들어서 알고 읽어봐서 압니다. 그렇기 때문에 넘겨짚습니다. 예수님을 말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최소한 예수님이 궁지에 몰릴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은 자신들이 던진 질문에 스스로가 빠져나오지 못하는 구덩이에 빠집니다. 예수님께서는 한마디로 사람들을 몰아붙이기도 하십니다. 예수님의 한 말씀에 사제들과 율법학자들은 꼼짝 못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. 자신들이 많이 배우고 많이 익혀서 더 잘 안다고 생각합니다. 예수님을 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가 다 알 수 없는 분이십니다. 우리의 지식이 얼마나 하찮은지 살면 살수록 분명해집니다. 그런데 동시에 우린 또 우쭐하며 삽니다. 예수님의 명쾌한 대답을 듣고 사제와 율법학자 몇몇은 회심했을 것 같습니다. 자신의 지식이 얼마나 얕은지 알고 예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기 시작했을 것입니다. 우리의 신앙과 믿음과 지식이 얼마나 부족한지 깨닫고 예수님께 의탁하는 마음을 청합시다.